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독일의 환상적인 호수가 펼쳐진 모습에서 자연의 평화로움과 고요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산과 물이 어우러진 풍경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줄 것입니다. 물가에 자리 잡은 목조 오두막들이 평화를 더해주며 이곳의 아름다움에 매료되기 쉽습니다. 사진 속에서 제시된 건물들은 독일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을 자랑하며 자연 속에서 독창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푸른 하늘 아래 산과 나무가 어우러진 환상적인 경관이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자연의 아름다움은 바라보는 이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며 독일의 자연을 탐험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호텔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즐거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아늑한 바, 카지노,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경관 속에서의 액티비티가 매력적입니다. 편안한 숙소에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콘그레스 호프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늑한 발코니와 퀸 침대가 마련된 더블룸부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넉넉한 패밀리 아파트까지 다양한 옵션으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최신형 텔레비전과 개인 욕실이 완비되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콘그레스 호프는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Wi-Fi는 모든 객실과 공용 공간에서 이용 가능하여 여행 중에도 쉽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수화물 보관 서비스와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고객님들의 소중한 짐과 편안한 환경을 보장하며 익스프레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여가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해줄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현대적인 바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음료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으며 카지노와 미니골프 코스는 짜릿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또한 호텔 내 워터파크와 테니스 코트를 통해 스포츠와 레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가득한 조식 뷔페가 제공되어 하루를 시작하는 완벽한 방법이 됩니다. 룸서비스를 통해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도 있으며 장기 투숙객을 위한 식료품 배달 서비스도 제공하여 더욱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호텔 콘그레스 호프에서의 식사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서 특별한 미식 경험이 될 것입니다. Aparthotel Hochfeld에서 쾌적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무료 Wi-Fi와 전용 주차가 제공되며 아름다운 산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명소와의 접근성도 뛰어나며 편안한 숙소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Aparthotel Hochfeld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전용 욕실과 함께 냉장고, 평면 TV 등이 갖춰져 있어 마치 집처럼 편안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일부 객실에서는 멋진 발코니에서 자연의 경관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쇼나우 암 쾨니그제에 위치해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조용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호엔잘츠부르크 성에서 불과 28km 거리에 있어 역사적인 명소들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무료 Wi-Fi와 전용 주차장이 제공되어 편리한 여행을 도와줍니다. Aparthotel Hochfeld는 정원과 일광욕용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관광을 다녀온 후에는 고요한 정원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며 힐링의 순간을 누려보세요. 현대적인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숙소 내에는 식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자가 조리를 통해 여유롭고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정겨운 아침 식사는 여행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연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식사를 즐기고 싶다면 Aparthotel Hochfeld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익스플로어 호텔 베르히테스가덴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현대적 시설을 제공합니다. 편안한 숙박과 친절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익스플로어 호텔 베르히테스가덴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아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21제곱미터의 더블룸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특별한 순간을 나누기에 완벽하며 고급스러운 욕실 용품과 다양한 채널의 평면 TV가 마련되어 있어 휴식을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 이 호텔은 독일 알프스의 아름다운 경관 속에 위치해 편안한 숙박 공간을 제공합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오전 10시 30분으로 설정되어 있어 여유로운 아침을 즐기실 수 있으며 가족 여행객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어린이의 무료 숙박은 허용되지 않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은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무료 Wi-Fi와 편리한 룸 서비스는 물론 자판기를 통해 간단한 간식도 쉽게 구매할 수 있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항상 청결한 공간에서 휴식을 즐기세요. 익스플로어 호텔의 레스토랑은 독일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요리를 조화롭게 선보입니다. 아침마다 제공되는 뷔페는 건강한 선택이 가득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룸서비스를 통해 편리하게 객실에서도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사우나, 그리고 골프 코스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 스포츠 애호가들에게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호텔 주변의 하이킹 트레일을 통해 자연을 만끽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